안녕하세요. 닌자 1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닌자고 미지의 바다의 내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닌자들은 벤지스톤을 불법 거래하는 데모나 양을 쫓고 있었고, 니아는 데모나 양의 도주를 막기 위해 물의 힘을 써보지만 갑자기 물의 힘이 컨트롤되지 않는 바람에 데모나 양을 놓쳐버리고 맙니다. 이 일을 안 마스터오는 닌자들에게 바람과 물의 주인은 원래 워지라라면서 워지라의 그림을 보여주며 한 멀로피안 전사가 워지라의 이마에 박힌 두 개의 부적을 뽑자 바다는 잠잠해지고 워지라는 잠들었다는 얘기를 들려줍니다. 한편 니아는 자신의 힘이 이상해진 것을 자책하고 있었고, 그런 니아를 위해 카이가 부모님인 레이와 마야를 수도원으로 부릅니다. 니아를 오랜만에 만난 마야는 옆에서 니아를 챙겨주고 있었고, 픽셀은 심해에서 나오는 어떤 에너지 신호로 인해 니아가 힘을 제대로 못 쓰는 것 같다고 추측을 합니다. 카이와 콜은 수도원에 남아있기로 하고 나머지 닌자들은 픽셀이 만든 물의 전함을 타고 신호가 발생하는 곳으로 갑니다. 바닷속을 항해하던 중 갑작스러운 습격으로 인해 물의 전함은 침몰하고 맙니다. 함께 잠수함을 수리하려 하지만 잠수함을 가동할 강력한 에너지원이 없었기에 수리를 할 수 없었고, 결국 니아와 마야는 에너지원을 찾기 위해 APS 슈트를 타고 탐사를 나갔고, 탐사 도중 해저에서 한 사원을 발견합니다. 니아와 마야는 사원 안으로 들어갔고 그곳에는 잠자고 있는 워지라를 깨우기 위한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험 도중 워지라의 이마에 박힌 가짜 부적이 깨지면서 니아와 마야가 발각되어 결국 칼마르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칼마르는 니아와 마야에게 키퍼들의 섬의 위치를 물어보고 있었고, 그러던 중 아버지인 트리마트 왕에게 불려가게 되고, 트리마트는 칼마르에게 물의 전함이 공격한 것이 너가 맞냐고 물어봅니다. 칼마르는 아니라고 했지만 사실 바다 위의 종족을 혐오하여 벌인 일이 맞았습니다. 한편 니아와 마야는 포박을 풀고 탈출을 시도합니다. 한편 물의 전함에서는 전기까지 모두 떨어지자 제이는 자신의 원소 에너지를 이용하여 직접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니아와 마야는 APS 슈트를 입고 밖으로 나오게 되고 물의 전함에 의해 무사히 구조되지만 멀로피언들에게 물의 전함이 포위됩니다. 결국 닌자들은 트리마트 왕에게 잡혀가게 되었고, 닌자들은 트리마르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일과 칼마르의 목적이 워지라를 깨우려는 것도 말합니다. 하지만 칼마르는 오히려 왕에게 화를 내며 왕을 공격합니다. 칼마르가 반역을 일으키자 닌자들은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왕을 데리고 피신하던 벤토마루는 진실과 닌자들을 도우라는 유언을 듣게 됩니다. 벤토마루는 유언대로 닌자들을 상어떼로부터 구하고 궁전을 빠져나가려고 하지만 멀로피안 병사들에게 발각되어 싸우게 되지만 픽셀이 물의 전함을 타고 도착하여 탈출을 시도해보지만 칼마르가 자신의 군대를 끌고 오게 됩니다. 닌자들은 결국 칼마르를 따돌리고 벤토마르는 칼마르가 워지라를 깨워 바다 위 세상을 파괴하려 한다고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 트리마르는 위기에 처한 벤토마르를 구해주었고 고아였던 벤토마르를 입양하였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도 칼마르는 벤토마르를 동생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오히려 워지라를 찾기 위한 도구로 이용합니다.
이야기를 들은 후 닌자들은 칼마르가 부적을 이용해 워지라를 깨우는 것을 막기 위해 키퍼들을 찾아가고 부적을 가져가려고 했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던 부적은 가짜였고 니아는 무선으로 카이와 콜에게 연락해 진짜 부적은 탐험가 클럽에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때 잠수함까지 쫓아온 칼마르의 공격을 받게 되고 칼마르는 부적이 있는 위치를 알게 된 후 잠수함을 부숴버리고 닌자고 시티로 떠납니다. 니아에게 연락을 받은 일행들은 탐험가 클럽을 찾아갔고 진짜 부적은 클러치 파워 교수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부적을 받으려던 순간 칼마르가 탐험가 클럽을 습격하였고 부적을 차지하기 위한 전투를 시작합니다. 한편 니아는 벤토마르의 도움으로 힘을 되찾고 고래를 불러 닌자고 시티로 돌아갈 방법을 찾게 되고 벤토마르로부터 워지라와 니아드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린 최초의 스핀지츠 마스터는 워지라로 인해 혼란이 된 세상을 보았고 워지라를 막기 위해 몰로피안과 키퍼족과 함께 힘을 합쳐 싸웠지만 워지라를 이기기는 역부족이었을 때 최초의 물의 마스터인 니아드가 나타나 워지라의 약점이 이마에 박힌 두 개의 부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니아드는 바다와 한 몸이 되어 워지라 이마에 박힌 두 개의 부적을 뽑아내어 각각 멀로피안과 키퍼들에게 나눠주게 된 이야기였습니다. 한편 카이 일행은 결국 부적을 칼마르에게 빼앗기게 되었고 닌자들은 끝까지 칼마르를 쫓아가서 부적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때 니아 일행들도 섬에서 돌아오게 되었고 니아는 도망치는 칼마르로부터 부적을 회수하는 데 성공하고 부적을 스타로 왕국에 맡기게 되지만 사실 이 부적은 가짜였고 워지라는 결국 칼마르에 의해 깨어나게 됩니다. 워지라는 폭풍과 함께 닌자고 시티를 침략하였고 칼마르는 창의 힘으로 워지라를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워지라는 쓰나미를 몰고 왔고 닌자고 시티는 물에 잠기게 됩니다. 닌자들은 물에 빠진 시민들을 구하러 나섰고 멀로피안 군대에 맞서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워지라는 전설처럼 너무나도 강했고 닌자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었습니다. 그때 물의 힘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된 니아는 워지라와 싸워보지만 워지라는 너무나 막강하여 후퇴하게 됩니다. 한편 바닷속에 빠진 제이는 벤토마르에게 구출되지만 물을 너무 많이 먹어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제이는 폐 속에 물이 너무 많이 차서 기절한 상태였고 니아가 원소의 힘을 사용해보지만 구할 수 없었고 니아는 그런 제이를 구하고 워지라를 막기 위해 스스로 바다와 한몸이 되었고 제이의 폐에 있던 물까지 빠져나오게 됩니다. 바다가 된 니아는 칼마르를 막으러 갔고 니아는 칼마르를 몰아붙였고 뒤따라온 닌자들도 함께 싸웁니다. 싸우던 중 벤토마르는 칼마르의 삼지창을 부숴버리고 그동안 당하고 있던 쇠뇌가 풀리며 칼마르를 통째로 삼켜버립니다. 니아는 워터 드래곤으로 변하여 워지라를 막아서고 결국 워지라의 부적을 없애버리고 워지라는 사라집니다. 돌아온 니아는 이미 바다와 한몸이 되었기 때문에 돌아갈 수는 없었고 니아는 모두를 기억한다는 말을 남긴 후 제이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물에 잠긴 도시를 원래대로 돌려놓은 후 니아는 떠나게 됩니다. 닌자들은 희생한 니아를 기리며 닌자고 시즌 14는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은 닌자고 미지의 바다 내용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